받으실 수 있는데 저는 경험이 있으니까 경험을 알려드리는 거지 절대 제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근데 회원님이 갖고 계시는 신체적인 능력과 회원님이 갖고 계신 주먹과 다리와 종아리의 힘과 느낌과 이런 걸로 저보다 더 좋은 어, 말의 그런 포지션이나 뭔가 말의 형태를 더 구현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 그거를 위해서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리는, 제가 겉에서 보면서 도움을 드리는 거지 제가 다 맞진 않아요. 그러니까 회원님도 그, 회- 그 말이 주는 느낌을 자꾸 느껴보세요. 지금 아까보다 훨씬 좋아요. 말이 훨씬 더 릴렉스해요. 근데 지금도 체중은 조금만 더 뒤에다가. 그리고 채찍 toe, 말 가게, toe. 자, 그대로 가서 저기 C에서 가운데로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레그. 주먹 내리고, 주먹 내리고, 가고, 가고, 팔도 가고, 똑바로 와서. 오케이. 자, 갈 때 어디 볼 거, 어디로 갈 건지 보고 가져가세요. V면 V까지 끝까지. 지금 지났잖아. 뭔가 K까지 간다고 하면 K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제적에서 들어가자. 그렇지. 다시 좀 활발하게 대각선.
대각선이야?
네, 대각선. 채찍 toe. 활발하게. 리액션이 안 나와요, 지금. 말을 뭔가 나가 요구를 하려면 말 리액션이 나와야 돼. 주먹 내리고, 다시 가운데, 다시 이번에 또 오른쪽 레그, 레그. 여기 쳐다보고. 오케이, 다리. 어디까지 갈 건지 정확하게. Good, good. 끝까지. Good. 오케이. 자, 저기 F에서 대각선으로. 활발하게. Good. 대각선 여기 보고 미리 보고, 지점을 보고 확실하게. 더 활발해야 돼요. 지금보다 더 활발해야 돼요. 타! 네, 이제 C에서 보고, 주먹 내리고, 탑 다리. 오케이. 조금 더 리듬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대로 가서 저기 K에서 대각선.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자, 바꾸는 다음번에는, 바꾸는 제가 하라는 해주시면 좋아요. 다시 대각선. 가운데 말고 저기까지 가서 티 있는 데까지 가서 그렇지. A에서 좌석으로 대각선 바로 여기 이보고 들어가세요. 이보고 이보고 뭔가 조금 더 풀렸으면 좋겠는데 말이 잘 안 나가네요.
에?
그죠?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제 저도 어차피 지적질을 좀 해야 되니까 앉아있는 시트나 이런 부분이 조금만 더 딥하게 앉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래요?
거기 그, 그, 그거랑 뭔가 이게 먼저 돼야 돼요. 앉는 게 먼저 돼야 돼요.
네.
그래야지 그 느낌이 올 거예요. 앉으면 주먹이 되게 가벼워져요. 근데 그 주먹이 가벼워지는 걸 되게 가볍게 쓰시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앉는 게 조금 포워드 sit이 좀 있다 보니까 어, 이 느낌이 전체적으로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앉아서 받아놓고 주먹을 살짝 연결해서 밴딩을 요구하고 하는 느낌을 가지시면 돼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필링이 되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어, 자세나 아, 그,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아, 똑같이 하이 하다 다리 싸고 내 편한 자세로 다시 돌아가요. 그러니까 자꾸 앉는 것만.
저 아까도 앉는다고 앉았는데 계속 한 거죠?
아니 아니 앉는 거는 앉으셨는데 체중 이게 약간 시트이 약간 포워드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중심이 약간 떠 있어요. 엉덩이 꼬리뼈가 뒤쪽으로 가야 돼요.
아, 아,
근데 지금처럼 지금처럼 지금 자세는 완전 교본에 나오는 자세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이 자세가 어, 딥하게 앉아서 받아내는 상황이 되면 훨씬 좋죠.
아.
물론 물론 얘보다 입이 더 좋은 가벼운 말을 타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요게 얘가 이거를 회원님한테 이 포워드 sit의 안 좋은 점을 지금 얘가 느끼게 해줘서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아, 지금처럼 자꾸 자꾸 주먹, 근데 지금도 주먹에 힘을 주고 있잖아요. 체중으로 체중으로 또
체중으로만 입, 입을 들어오게 하라고요?
그런 아니, 체중으로만 입을 들어오게 하는 게 아니라 고삐의 연결은 그대로 하시는데 체중이 뒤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걸 들어오게 하려면 주먹을 힘을 주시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체중은 뒤에 있고 주먹만 꽉 연결돼. 그래서 가다 보면 잘 보세요. 잠깐만요. 정지. 이거를 지금은 이제 당겨 오시려고 하시잖아요.
네.
그냥 이걸 연결하고 있으면 말이 말이 아니, 그러면 이거를 자꾸 보내면 어떻게 되냐?
그냥 주먹만 쥐고 있으면. 네.
말이 신호를 보내요. 이렇게 이렇게 보내죠.
네. 네.
그걸 뺏기지 않으면 돼요.
네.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신호 보내서 딱 잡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처럼 들어와요.
네. 네.
지금처럼 들어오면 얘가 더, 그 얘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주먹을 약간 앞.
네. 아.
어 그러면 이제 얘가 이게 받는 거예요. 다시 지가 물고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닌데 주먹을 문다 그러면 어 딱 연결 연결.
땡기는 게 아니야. 어, 이렇게 땡기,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땡기는 게 아니야. 다리. 지금은 다리 살짝. 여기서 이제 다리를 살짝 주면, 아, 박차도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꾹 써서 그래야 반응이 와요.
꾹 눌러요? 아,
분명히 반응이 와요. 이렇게. 딱 받아서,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요런 느낌. 그리고 박차도 지금 동작은 이렇게 해서 박차가 딱 밑에서부터 이렇게 딱 걸려야, 어, 지금 이렇게 오거든요.
네.
근데 박차를 막 이렇게, 이거는 말한테 오케이, 오케이, good. 다시 정지. 자, 정지할 때도 지금 정지 완전 잘했어요. 칭찬해요. 선생님, 지금 정지할 때도 정지 이게, 이게 아니라 정지. 주먹만 꽉 쥔 상태에서 그냥 치고 이 느낌이 와요. 다시. 그렇죠? 정지. 어, 어, 이렇게. 이 상태에서, 받은 상태에서 이제 말을 collecting 돼 있는 상태에서 보내려고 할 때 다리 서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느낌인 거죠. 오케이. 아니, 박차 그렇게, 박차를 이렇게 잔잔바리로 넣으시네?
아, 네. 네, 죄송해요.
<laughs> 박차를. 다시. 박차가, 어, 회원님, 박차도 그 느낌이, 리액션이 분명히 있거든요? 꾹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말이 으 하다가 나오는 느낌이 있어요. 그걸 받아내시면 훨씬 좋아요. 어! 아, 지금은 좋은데? 지금은 느낌 어떠세요?
지금 좀 애가 기대고 있어요.
네, 지금은 좀 좋은데? 예, 좋아요. 근데 거기서 조금만 더 리듬을, 에너지를 조금만 더 액티브하게, 셀프 힘을 좀만 더. 아, 다리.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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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인 거야. 지금 팔 안 아프죠?
네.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Good. Good. 주먹 부드럽게 지금, 지금 떨어졌잖아. 좀 전에 떨어졌잖아. 그때 주먹 줘야지. 어. 주먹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연결하다가 지가 딱딱 걸다가 지가 막 걸다가 지가 쑥 가벼울 때가 있어요. 그때 주먹 부드럽게. Good. 대각선. 어, 어, 어.
Good. 어깨 뒤로 종아리 딱. 아, 아 이분 잘 타는데? 이분 잘 타. Good. 조금만 더 보내볼까요? 주먹을 조금만 더 내려. 말머리가 지금은 말머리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그렇죠. 그래, 그렇죠. 다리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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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렇지. 한 프레임 더 당기는 걸 일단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확실히 유선하실 때 더 근데 그랬나? 어. 아직 지금은 되게 어떠세요? 네? 네. 아니 되게 좋아요. 지금 지금 마지막에 마지막에 지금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죠? 너무 좋아요. 그 느낌이죠. 근데 막 되게 이 말이 막 놔주고 하면서 놔주고 이게
근데 방금 그 느낌은 에너지가, 그러니까 활발하긴 한 거예요, 그게? 활발하진 않죠.
네, 네. 활발하진 않아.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에너지를 갖고 뭔가 수축을 시켜서 많이 자꾸 self going을 더 만들어주려면 이제 거기서 그 이게 이 해결이 되고 제가 이제 얘기한 건 한 번에는 안 된다고 했잖아요.
네.
안 되게 자꾸 계시다 보면 이게 가벼워지고 이게 가벼워지면 그게 내가 느끼. 왜냐면 컨트롤이 되니까. 근데 이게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에서 자꾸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지금 해결해야 되는 부분은 앉으시는 거예요. 지금처럼 앉으, 앉으셔서 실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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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받아내는 거예요.
네.
이거를 예전에는, 요즘엔 뭐라 하는지 모르겠는데, 요즘, 예전에는 엘리베이터 스텝이라고 했거든요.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막 밟는다고. 근데 그것처럼 지금 그냥 받아내시는, 받아내시는 거예요. 한 발, 한 발, 한 발. 그러다 보면 주먹이 가벼워져. 그럼 말이 나가. 어, 그럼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내가 에너지도 실을 수가 있지. 근데 지금 그거를 한 번에. 그리고 지금 되게 좋은데 리듬을 조금 더 붙이시고 싶으시면 지금처럼 다리를 몸을 흔들지 마시고 채찍 한 대 치세요.
네.
네. 자, 자세가 지금 되게 좋은데 거기서 조금 다리를 감싸는 느낌을 받으시려면 채찍으로 말을 조금 self going을 만들어주세요.
<laughs>
싫대는데.
싫어하는 걸로, 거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